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계좌 결산 영상을 한번 들고 와봤습니다. 이번 달에는 돈 파쇄기를 돌린 한 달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저도 2% 정도의 손실을 받고 약 584만원 정도의 손실을 봤습니다. 네, 사실 뭐 코스피 대비해서는 나쁘지 않은 성적표라고 할 수 있는데요. 코스피가 4% 정도 빠지고 S&P가 4.8% 정도 빠진 거에 비해서는 사실 뭐 계좌가 방어를 잘 했다라는 생각은 들지만 항상 손실을 봤을 때는 마음이 아픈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네, 월급이 삭제되는 기분이 이런 거겠죠. 네. 그러면 시장에 어떤 이슈들 때문에 이렇게 하락이 있었나를 생각을 해보면 뭐 여러 가지가 있었죠. 뭐 헝다그룹이 이제 파산을 한다라는 이야기도 있었고, 그리고 미국에서 이제 예산안이 통과를 못 해가지고 미국이 디폴트 위기에 빠졌다라는 얘기들도 있었는데요. 사실 이런 뉴스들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항상 시장에 나쁜 이슈들은 있어 왔다라고 생각합니다. 2018년부터 보면은 미중 무역 분쟁 이야기도 있었고요. 2018년부터 20년까지 장이 사실 이렇게 안 좋은 이야기들이 악재가 항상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꾸준히 우상향을 해왔기 때문에 나쁜 뉴스 때문에 조정이 있더라도 장기적으로 봤을 때 시장이 머무는 게 정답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마찬가지로 뭐 이런 그 질병 이슈가 있었을 때에도 폭포수 같은 하락 뒤에 불꽃 같은 상승장이 있기도 했죠. 사실 나쁜 뉴스란 악재랑 항상 있는 것이기 때문에 때로는 시장의 노이즈에 조금은 둔감해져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한 하락이 왔다라고 해서 그렇게 슬퍼만 하실 필요는 없고요. 여기 보시면은 네, 지금보다 더 월 단위로 많이 빠졌을 때들도 있지만 이때 보시면 뭐 5%, 6% 가까이 빠지고 2%, 3% 정도가 빠졌는데 현재보다 더 큰 조정들이었잖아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후에 쭉 회복을 해왔다라는 것을 생각을 해보면은 장기적인 view에서 시장에 머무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러면 뭐 오를 때 사고 떨어질 때 미리 팔면 되는 거 아닌가? 흔히 이야기하는 마켓 타이밍 전략을 써보는 건 어떨까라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요. 저는 아쉽지만 그런 능력이 없습니다. 쌀 때 사고 비쌀 때 파는 게 저는 어렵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마켓 타이밍에 의존한 전략을 쓰지 않고요. 코스피에 투자를 했을 때 원금과 수익을 합해서 기본적으로 시장에 머문다면 2234만원이었지만 최고의 상승장 20일을 놓치게 되면은 그 수익이 반토막이 나게 되거든요. 또 이 이야기는 코스피 이야기만 아닌 게 과거의 S&P 차트를 보더라도요. 수익률을 결정을 하는 것은 결국에 단 며칠입니다. 네, 단 며칠. 여기 보시면은 최고의 열흘을 놓치는 경우에 수익률이 절반 가까이 떨어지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대부분의 큰 상승과 하락들은 함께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을 쉽게 떠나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최고의 날과 최악의 날이 결론적으로는 함께 있기 때문에 시장에 머무는 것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최선은 아니지만 차선책 정도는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뭐 하루 이틀 1, 2년 투자를 할 건 아니잖아요. 10년, 20년을 시장에 머물게 될 텐데 장기적인 상승을 보면서 지속적으로 투자를 해 나가는 것이 정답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이번과 같은 하락은 세금을 냈다 정도로 저는 생각합니다. 네, 또 계좌가 파란불이라고 해서 마냥 힘들기만 할 순 없겠죠. 계좌는 파란불이고 가치는 떨어졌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회사들이 일을 하는 것에는 변함이 없고요. 네, 얼마 안 되는 돈이지만 55불 정도를 이번 달에도 저한테 배당을 해줬네요. 네, 다들 하락장에서 힘드실 텐데요. 장기적인 시장의 view를 가지시고 하락에도 굴하지 않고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 프리맨이었습니다.